마삼 좀메 셰라 바롤신 맞지 미강 낭키 홍오니 수수랑리 예시 슈일와 뒷숨 잘리 흉라 석찰로 자갈게두 바가와띠 단잡바람이 타리다야 백개도 좀된데마 셰랍지 바롤도 신비님뽀 반보짓고 뒷게 닦기 대바 듣찍나 좀된데 잘피갑사 개풍 삐를라 갤룽기 겐둔 젠보당 상주승비 겐둔 젠보당 답직도 슉대 대이체 좀된데 산모낭아 셰사이 제찌 남당지 띵해질라 윤바리 슉손 양대이체 상죽센바 센바 젠보 박바셀레 시광숭장 제랍지 바롤도 신바산모 젠바닐라 남바르 따싱풍보 흥아보 대당라 향라시지 동바르 남바르 따오 대내 상제 지토 제당된 바 샤리부 상죽센바 센바 젠보 박바셀레 시광숭라 뒷게제 메솜 릭지부암 릭지부모 강낭나 셰라지 바롤도 신바산모 세바 서바르데바 대지따르 라빠르사 대개제 메바당 상주 센바 센바 젠보 박바셀레 시광스키 제당된바 샤리 다뚜불라 디케제 메시소 샤리부 릭지부암 릭지부모 강낭나 셰랍지 바롤도 신바산모 센바 서바르데바 대디따르 남바르 따르 사띠 풍뽕아보 대덕장 랑시지 동바르 남바르 양덕바르 제수따우 숙동바우 동바니장 숙소 숙내동바 니셴마인 동바닐레장 숙셴마인노 대신도 졸라당 뒷세당 두세당 남바셰번 남동바우 샤리부 대따베나 동바닐라 숙매 졸라매 두셰매 두세매 남바르셰바매 밍매 나와매 나매 제매 루매 이매 숙매 파매 디매 로매 백사매 쳔매도 미끼감 백반에 이치감매 이치 남바르셰비 감치 발두왕매도 마릭바매 마릭바세바메 내가 심매 가시세비 발두왕매도 대신도 둥아라당 군중하당 국바당 람매 이셰매 두바매 아뚜바매도 자리부 대따베나 상주센바 냄토바 매필실 세랍지 바롤도 신바산모 딜러 땡징네때 셈나 딕바메 딱바메데 신지롱네 신두데네 양했네 대피 타신또 듀숨도 냠뿌라시피 쌍제 탐제장 세라지 바롤도 신발라 뗐네 율두 라나메빠 양덕프로조피 상축도 엄바로 족바로 쌍지소 됐다베나 셰랍지 바롤도 신빙악 익바 챔빙악 라나메 빙악 미년바당 냠뿌라시 빙악 둥알 탐제 랍두 슈아르세 빙악 미준 빼나 템빠리 셰빠르 사띠 셰랍지 바롤도 신빙악 메파 띠어타 훔 가떼 가떼 빠라 가떼 빠라쌈 가떼 보디소하 샤리부 상중센바 선바 전배 대뜨라 셰라지 바로드 신바 삼몰라 라빠르 사호 대네 좀데 땡이 진델레 생대 상주센바 센바 전부 바바셀레 시광숭라 렉소 셰사와 셴네 렉소 렉소 릭지부 대대신노 대대신대 진드라제지 템바 대신드 셰라지 바로드 신바 삼몰라 세파르 사띠 대신세바 남장 제수 일랑오 좀된 대지 대개제 가쩔레 제당템바 샤리 다띠부당 상주센바 센바제부 바바실레 시광숙당 탐제당 댐비 골대닥당 하당 미당 하마인당 디절제비 직된 일랑때 좀된 낸지 승볼라 훈바르띠돈 띠어타음 가떼 가떼 빠라떼 빠라쌈 가띠 부디쏘 띠어타음 가떼 가떼 빠라가떼 빠라쌈 가띠 부디쏘 띠어타음 가떼 가떼 빠라가떼 빠라쌈 가띠 부디쏘하 라말라 석절로 상젤라 석절로 셀라 석절로 겐둘라 석절로 융체모 셰랍지 바랄트 신말라 석절로 닥속 대비 첸남 두프라지 시더라운 하영포 자신지 윤체모 셰라지 바랄트 신비돈 삼모일라 삼시지 삼모 카텐두 셀라텐네 도딕셀라 수바 미튼비 속 담철실 두바 대신드 다키장 유체모 셰라지 바랄트 신비돈 삼모일라 삼시지 삼모 카텐두 세발라텐네 날졸바 덕자보는 견초골 당집이 칼전 발제땀 이십비송 예엠바 담제실 독 빨아줄지 매 빨아줄지 슈아르 줄지 랍드 슈아르 줄지 향기 땡징 델화중 각바 메파 제 메파 제파 메파 땅 메파 동아 메파 도 메파 타대돈 민돈 징비 대파늘 시시템파 족비상제 마남지 탐파델라 석찰로.